이찬원, 한국의 젊고 훌륭한 가수이자 그의 음악적 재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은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큰 인기를 끌며 특히 최근에는 일본에서의 인지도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어떤 비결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깊은 탐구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일본 시장에서의 돌풍, 이찬원은 최근 몇 년간 일본에서 큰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음악적 스타일과 가창력은 일본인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가 있으며 그의 공연은 항상 매진을 기록하는 등 대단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의 일본 팬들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함께 그의 따뜻한 인간성에 매료되어 있으며 그의 공연을 기다리는 열기는 날로 높아가고 있습니다. 인기의 비결, 진정성 있는 음악. 이찬원의 음악은 그의 진심이 담긴 이야기를 풀어내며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전달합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음악적인 면에서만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만 매력을 느끼게 하지 않고 감정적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다가갑니다. 퍼포먼스의 완성도, 그의 무대는 항상 퍼포먼스의 완벽함을 자랑합니다. 그는 노래할 때마다 그의 감정을 진지하게 전달하며 관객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그의 일본 팬들 사이에서 특히 큰 인기 요인 중 하나입니다. 적극적인 활동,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하는 것을 넘어 다양한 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MC로 활약하며 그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일본 팬들 사이에서도 큰 인기를 얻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문화적 호흡, 그의 음악은 한국과 일본 사이의 문화적 경계를 넘어섭니다. 그의 노래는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듣는 이들의 마음에 강한 울림을 주며 그의 일본 팬들 사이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미래의 전망, 이찬원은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일본에서의 인기는 그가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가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며 그의 팬들은 그의 미래를 밝게 보고 있습니다. 그는 그의 음악과 행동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전달하며 이는 그가 글로벌 스타로서의 자리를 공고히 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와 같은 이찬원의 일본 인기 급상승 비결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성실한 노력, 그리고 그의 팬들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과 소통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그는 지속적으로 자신을 발전시키며 다양한 문화적 경험을 통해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미래가 더욱 밝을 것임을 예고합니다. 다음은 이찬원의 일본에서의 인기 급상승과 그의 성공 비결에 대해 국제 분석 전문가들이 가진 충격적인 의견들입니다. 문화적 교류의 새로운 모델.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한 한류 열풍을 넘어 새로운 문화적 교류 모델을 제시합니다. 그는 한국과 일본의 문화적 차이를 자연스럽게 넘어서며 두 나라의 음악 팬들을 하나로 묶고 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문화적 외교관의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문화 분석가 사토시 나카무라. 진정성의 힘. 이찬원의 음악은 그의 진정성이 담겨 있어 더욱 강력한 감동을 줍니다. 일본 팬들은 그의 음악에서 느껴지는 진심 어린 감정을 통해 큰 위로와 감동을 받습니다. 이는 이찬원의 성공 비결 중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음악평론가 에리카 킴. 퍼포먼스의 완성도와 노력. 이찬원의 무대는 항상 완벽을 추구하며 이는 그의 철저한 노력의 결과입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쇼가 아니라 예술 작품에 가깝습니다. 이러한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는 일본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공연 예술 전문가 토마스 리. 글로벌 스타로서의 잠재력. 이찬원의 일본에서의 인기는 그가 글로벌 스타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그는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팬들에게도 다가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의 글로벌 성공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국제음악산업 전문가 클레어 윌슨. 언어 장벽을 넘는 소통. 이찬원의 음악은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사람들의 마음에 직접적으로 다가갑니다. 그의 노래는 일본어를 모르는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며 이는 그의 음악이 보편적인 감동을 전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언어학자 마이클 조던. 팬과의 깊은 소통. 이찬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이는 그의 성공의 큰 요인 중 하나입니다. 그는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을 통해 팬들의 충성도를 높이고 있으며 이는 그의 지속적인 인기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팬덤 문화 연구자 제니퍼 리. 방송 활동의 영향력. 이찬원의 다양한 방송 활동은 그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방송에서의 활약을 통해 더욱 많은 팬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미디어 전문가 카렌 밀러. 한국과 일본의 음악적 융합. 이찬원의 음악은 한국과 일본의 음악적 요소를 융합하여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이 두 나라의 팬들 모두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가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음악 제작자 다카시 야마다. 미래의 영향력. 이찬원의 성공은 그가 앞으로도 더욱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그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미래학자 존 스미스. 지속 가능한 성공 전략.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한 일시적인 인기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전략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성실한 노력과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지속적인 성공을 이루고 있습니다. 경영학자 엘리자베스 존슨. 전문가들의 의견은 이찬원의 일본에서의 인기 급상승과 그의 성공 비결이 단순한 우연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이찬원의 진정성과 노력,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이 그의 성공을 이끄는 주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